총장님 유감인데요. 방금 사소한 가정폭력까지도 다 개입해서 체포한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경찰의 그 현재의 인식과 의식 상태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가정폭력은 사소한 범죄다라고 하는 생각이 깔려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정폭력 관련해서 그 경찰에 신고하는 비율이 10%도 안 되는데 경찰에서 도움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70%가 되는 겁니다. 총장님께서 잘 이런 부분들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거듭 말씀드리지만 가정폭력이 사소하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지만 그 많은 스펙트럼 중에서 극도로 사소한 문제도 있을 수 있다. 그런 취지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면 이상으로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은희 위원님, 이자스민 위원님, 민현주 위원님, 유승희 위원님께서 서면 질의해 주셨습니다. 위원장도 서면 질의를 준비했습니다. 네, 남인순 위원님께서도 서면 질의해 주셨고요. 김현숙 위원님께서도 서면 질의해 주셨습니다. 네, 이외에도 질의를 하시면서 자료 제출과 서면 답변을 요구하신 의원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되 여성가족부 경찰청에서는 이런 서면 질의와 구두 질의에 대한 서면 답변서를 8월 6일까지 우리 위원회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면 질의서와 답변서는 오늘 회의록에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회의에 참석해 주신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김금래 장관을 비롯한 여성가족부 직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김기용 경찰청장을 비롯한 경찰청 직원 여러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 수석 전문위원을 비롯한 위원회 직원 여러분 그리고 보좌진 여러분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그동안 연이어서 발생했던 아동과 여성의 폭력에 대한 집중 질의와 논의가 있었습니다. 정말 이 아동과 여성에 대한 성폭력 사건은 우리를 참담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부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참담한 사건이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하고 특히 우리 경찰청과 여가부에서는 앞으로 많은 노력 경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
잠깐만요, 위원장님. 마치기 전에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다고 한 거 있죠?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오전에 이자스민 의원께서 질의하신 내용 중에 그 똑똑한 한국살이 애니메이션의 국적 취득 시 남편 동반할 것으로 되어 있고 또 한국생활 가이드북에 체류 자격 변경 시 신원보증서가 필요하다고 그렇게 게재되어 있어 현황과 다르게 표기되어 있다고 이제 그 보도판을 보여주셔서 제가 바로 현장에서 봤기 때문에 네, 잘못됐다고 제가 사과를 드렸습니다. 근데 한국생활 가이드북은 2009년에 발간된 책이어서 그 당시는 신원보증서가 필요한 당시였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는 말씀드리고 또 이 애니메이션 나오는 것은 법무부에서 귀화허가 신청 시 혼인관계가 정상적으로 유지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배우자와 함께 동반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반하지 않을 경우에는 사후에 실태조사를 통해서 혼인관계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실은 표기해서 권장사항이며 미동반 시 실태조사가 추가된다고 알렸어야 되는데 그냥 남편 동반을 할 것 이렇게 돼서 조금 오해를 불러일으킨 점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 이것은 바로 오해가 없도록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한국생활 가이드북은 개정 시에 네, 이런 것들을 다 수정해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수정해 주시는 건 당연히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프린트가 된 가이드북이 있지만 이 프린트에 있는 이 내용이 다문화 가족지원의 포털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바로 고치셔도 됩니다.
네, 네, 바로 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여가부 장관님께서 해명을 해주셨는데 유감스럽습니다. 저는 여가부 장관님께서 그 발언할 기회, 그 해명할 기회를 달라고 해서.